어 매그같이 헤어 해놓고 한 일 년 지난 것
야.
<laughs> 맞아.
같은데.
예, 근데 웃긴 거는 우리 인스타 맞팔했다.
이젠 진짜 남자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남자를 꼬시는 방법에 대해서.
음.
그래 자니? 자니? 자는 거니? 진짜 너 롤티 어딘데?
나 얼랭.
벌레네.
응.
그거 언제 끝나?
한 삼십 분?
아 진짜? 그럼 내가 기다릴 테니까 끝난 거 전화해주라.
아.
<gasps>
오랜만에 너 목소리 듣고 싶어가지고.
이초홍 유튜브.
근데 미쳤다.
그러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이 사람이 나한테 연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나 나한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걸 던져줘야지.
이거구나. 어. 오케이. 음 아하.
그치, 그치.
응.
알았어.
남자 입장에선 뭔 일 있나 싶어 가지고 전화할 수밖에 없다.
아. 그 전화해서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
근데 되게 시시콜콜한 거부터 시작하면 돼. 뭐 잘 지냈냐.
아.
벌레라고만 안 하면 되지.
<laughs> 맞지?
벌레. <laughs> "야 벌레야 전화했냐?"
맞지, 맞지. 벌레라고만 안 하면 되지.
약간 이런.
"야 벌레야 티어 올렸냐?" 이러면 이제 끝나는 거야.
아 맞네.
<laughs>
시시콜콜한 얘기를 하면서 전화 통화를 하다 보면 어 그래서 먼저 연락이 안 오면 어떡하냐? 그래서 내가 제일 먼 내가 계속 먼저 해 해 보는 건가? 약간 그 밀당 있잖아. 난 밀당을 진짜 못해.
너 약간 밀기만 해, 아니면 당기기만 해?
나 당기기만 해.
지금 내
나도 당기기만 해. 도와줘.
어 나도 뭐 도와줘.
채팅창 그냥 술 취한 척 데리고 데리러 와달라고 택시 타고 간다.
어 나쁘진 않은데? 어.
아, 나 너무 술을 많이 마셨는데 네 생각나더라.
어.
나 미안한데 데리러 와주면 안 돼 이거야?
<laughs> 택시 타고
갑자기? 편한 친구였는데.
어 야 괜
"야 벌레야 나 술 취했다.
<laughs>
나온나."
"야!" 이러면서 "야 나 lol 중이야." 이러면은 "야 씨발 벌레 주제에 무슨 lol이야. 빨리 오라고." <laughs>
진짜 너무해. <laughs>
그러면 이제 위치 알려달라 하고 경찰에 전화해 주지.
<laughs> 바로 신고, 바로 신고.
<laughs> 여기 술 주정 부리신다고.
좋네.
뭐가 좋은데?
<laughs>
뭐, 뭐 잡혀가는 게 좋은 거야?
<laughs> 뭘 배웠는데?
혹시 너 막 그런 속박되는 그런 거에 기분이 좋아진 거니?
<laughs> 아 나 아 나 나 그런 거 좀 좋아하는 편.
<laughs>
<laughs> 그런 거 좀 좋아함.
아.
미친.
크리스마스에 많이 힘들었구나.
어.
많이 힘들었구나 벌레야.
나 진짜 <laughs> 벌레 벌레야.
<laughs> 언제 언제까지 언제까지 벌레 되는 거야?
현 현실 편. 약간 뒤끝 있는 편.
아 맞지, 맞지.
어.
그 뭐야 저거는 맞네. 김블루 김벌레. <laughs>
<laughs> 아 맞네. 비읍 리을이래 둘 다.
어
<laughs> 악동 악동 김벌레네.
<laughs> 맞네.
씨. 아이.
<laughs> 그래서 남자 꼬실 준비 다 된 거야?
아. 아.
이 정도면?
그래
당연하지. 당연하지.
누구야 그래서?
이제 실전이야?
어떤 놈이야?
아니 아직 실전은 아니야. 한 두 명한테만 더 물어보고 그다음에 실전을 가려고 그러는데 근데 사실 상대가 없어. 상대가 없
상대 없이 연습하는 거야?
어 상대 없이 일단은 연 연습. 뭐 소개시켜
누나도 잘 그 인스타 뒤져보면 일 년 정도 연락 안 한 처음 보는 사람 있지 않을까? 팔로우는 돼 있는데.
<laughs>
있을걸?
맞아. 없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내가 인스타 팔로우 중에 연락 안 한 사람 마동석 님밖에 없어.
찾아봐, 찾아봐.
아 따.
<laughs>
아 따.
<laughs> 없 없네.
없네.
어떡하지?
아 그러면 추천해 줄 만한 남자. 그러니까 약간 "이런 남자를 만나라."
이런 남자를 만나라?
이런 남자?
취향 같은 사람.
아 무슨 취향?
취미, 취미.
아 취미가
뭐 게임을 그 좋아한다든지.
아 맞지, 맞지, 맞지.
어어.
음.
그러면 시간을 좀 보낼 수 있거든. 아 너무 현실 조언이었다.
어 진짜 완전 현실 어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이거 진짜
음.
그치, 그치.
중요하지.
맞지, 맞지.
맞아, 맞아, 맞아. 좀 디테일하게 난 파라인데 상대는 메르시였거나.
와.
와 미쳤다.
야 미쳤다.
천생 천생연분.
야 진짜. 어 언니는 언니가 보기엔?
메르시? 반할 뻔.
내가 보기에? 내가 보기에는 막 둘이 서로 막 다퉈.
응. 응.
으흠.
다퉜어도 자기 기분 나쁜 걸 먼저 말하는 게 아니라 기분 나쁜 게 서로 이야기 나왔을 때 한 발자국 물러서서 그걸 들어줄 수 있는 남자를 만나는 게 좋은 것 같아.
와. 반발짝.
나네. 아 큰일
아. <laughs>
<laughs>
와. 한 걸음 뒤에.
오 로맨티스트.
와 이 나밖 난데 아주?
로맨 로맨틱 블루였네. 로맨틱 블루.
그러니까 로맨틱 블루네.
알고 보니 나였네 이거.
아 이거 김블루였네 이거.
내 얘기하지 말라고.
<laughs>
왜 근데 난 여기서 편집하고 있지? <laughs> 크리스마스에.
아. 아.
여자들은 나의 매력 알아주지 못해.
아 나.
아 오늘 방송도 안 하고 편집하고 있다고.
아.
<laughs>
어허 이럴 수가.
맞네.
너희들은 유튜버 하지 마라.
<laughs>
<laughs>
아 아무튼 선생님들 진짜 정말 고맙습니다. 선생님들 덕분에 저 솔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왜 이렇게 자신 없어 하는데. 너무 자신 없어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이게 다 알려 다 알려줬어 이 정도면.
그치.
진짜.
다 진짜 다 알려줬지.
음. 난 누나 덕분에 친구를 한 명 이제 디스코드 친추를 걸 수 있게 되었어. 친구 하나 생겼 안녕하세요 초홍님.
맞아. 안녕하세요 블루님.
아 다음에는 저랑 같이 배그 하시죠.
아 좋습니다. 저 알려주시나요?
아 알려드릴 수 있죠. 배그 어렵지 않기 때문에.
저 근데 원래 배그 했었긴 했어요. 초창기에. 예 맞아.
아.
배그 파트너였던 것. 맞아, 맞아. 파트너였던 것이야. 파트너였던 것.
아. 아 뭐야. 파트너셨구나. 아이 저 그때 파트너 아니었고 선배님.
아 맞지. 블루야 그래. <laughs> 좀 바뀐 것 좀 알려주고.
선배님 오지게 인사 받습니다.
아.
네네 선배님.
아 기대하고 있을게. 다음에 둘이서 같이 노는 거.
예 알겠습니다. 제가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러면.
<laughs>
<laughs> 예. 전화번호 남겨 주십시오. 연락드리겠습니다.
아 번호 남겨달라고?
아까 번호 준다면서요.
아 지금 주면 되는 거야?
어머, 어머.
음.
아 그래? 그럼 지금 남겨. 내가 바로 전화 걸게.
<gasps> 이거구나.
<gasps> 내 번호?
네 번호.
아. 이때 악녀 누나 번호를 주면서
<laughs>
악녀 누나 좀 배우라고?
여보세요?
어 뭐야? 어 어라?
<laughs>
여보세요? <laughs> 나 배워야겠네.
아 나 옆에 이렇게 잘하는데 지금 누나 친구가.
아. 아 번호를 바로 주면 안 되는구나.
그래.
아 그럼 번호 바로 주면 안 돼.
원래 어 맞아. 원래 바로 주면 안 돼.
음.
음.
넌 번호 달라고 하면 "그래!"
인스타 디엠으로만 연락해야 된다고.
<laughs> 맞지.
진짜.
음. 맞지, 맞지.
디스코드 메시지나.
아 그런 거네.
맞아, 맞아, 맞아. 음음.
번호를 바로 주지 마라. <laughs>
<laughs> 뭔가 <laughs>
<laughs> 이것도 받아 적는 거야?
아 그럼요, 그럼요. 우리 선생님들의 깨알같은
이거까지였냐고.
번 번호를 받으려면 명분이 있어야 돼, 명분이.
학습을. 음.
맞지?
어 명분을 잘 만들어야 돼.
명 명분을 만들어라. 맞 맞짱 뜬다고 하든 한다든가 막 약간 그런 식으로 만들어라.
그렇지, 그치.
맞짱이요?
음.
<laughs>
<laughs> 네, 맞짱을 뜨자.
키갈 이런 거 하면 안 돼.
<laughs>
위험해 그런 거. "옥상으로 따라와." 해 놓고 키갈 이런 거 하면 안 돼.
아 아이 아 어 좋지, 좋지.
음. 아 그리고 절대 카톡 프사 기본 프사 해 놓고 "연락하지 마세요." 이런 거 하지 마.
아.
중요해.
<laughs> "연락 잘 안 돼요."
그런 거 하면 부담스러워.
약간 이런 거 하면 안 되는구나.
어 "연락 잘 안 돼." 이런 거 하지 마.
아 오케이.
내가 지금 그렇게 해 놨거든.
아이씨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내가 지금 편집하고
<laughs>
어라.
있잖아. 어 봐라. 어째서 눈물이.
아무튼 덕분에 진짜 굉장히 엄청난 정보들을 많이 얻었습니다.
저 그래 키갈만 하지 마
옥상으로 따라와.
음.
제발.
그래 키갈 조심해. <laughs> 남자가 먼저 하면 뺨 때려. "미친놈인가." 이러면서.
<laughs> 아 네.
정신 정신 차려.
이게 남자가 하면은 "어 좋아."
<laughs>
이러면서 "어 나도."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?
안 돼, 안 돼. 정신 차려. 음.
안 돼.
나쁜 남자일 확률 구십팔 퍼센트야.
그치, 그치.
음.
키가를 하면 벽돌로 쳐라.
<laughs>
머리를.
벽돌이란 말을 누가 했지?
<laughs>
벽돌 얘기한 사람 손.
어 아니 벽돌이
아 야 뭐야. 블루가 얘기하지 않았어?
<laughs>
있었나?
내가 하는 것도 안 된다는 거지? 키갈.
너도 안 돼.
둘 다 안 돼, 둘 다.
나 나 나 둘 다 안 돼?
<laughs>
받는 것도 안
오케이.
음.
되지만 하는 것도 안 돼.
아이씨. 벽돌 맞을 수도 있으니까.
왠지 그치? 아니, 아니.
<laughs>
너가 갈기고 있는데 걔가 피하면 벽돌로 내려 찍을까 봐.
아. <laughs>
왜 안 받아주냐고. <laughs> "어 이 새끼 왜 안 받아!"
"이 녀석 피해 봐라!"
이러면서 너 나 내가 싫어 이러고 벽돌로 때려 찍을 것 같아 가지고 안 돼.
하지만 걔 잘생기면 생각해 봐.
아.
어 맞지.
어 레전드야. 어 그러면은 생각해 봐.
아. 아 그건 생각을 좀 해 봐야겠네 진짜.
그러면 일단 벽돌을 들고 가지 마. 손바닥, 손바닥으로 뺨 딱 때리고 생각해 보는 거지. 잠시 멈췄다가.
아니면 살살 치지 말고 뺨 때리는 척하면서 목 감고 네가 다시 키가래. 한 번 더 해.
<laughs> 아이 첫 만남에 키갈하면 안 된다니까.
<laughs>
아 나 갑자기 펍지 담당자한테 전화가 오네, 크리스마스에. 나 좀 일하러 가 봐야 될 것 같아.
알아.
안녕.
아.
빠빠요.
아 연락드리겠습니다 해 놓고 일 년 뒤에 뵙겠습니다.
네. <laughs> 메리
질 메리 크리스마스.
오케이.
크리스마스.
트수들도 메리 크리스 힘내.
<laughs> 힘내?
야 힘내? 힘내.
<laughs>